네, 안녕하세요. 이도혁 건축가입니다. 오늘은 전남 화순 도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건축 면적 38평 모던 스타일로 지어진 2억 1,100만 원짜리 주택입니다. 네, 말로 하는 것보다는 직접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지금 이 도곡리 현장 같은 경우에는 단지가 조성된 곳에다가 저희가 집을 지었습니다. 보시면 도로 레벨과는 이쪽이 평지인데 제가 집을 안 친 곳은요, 한 1.5m 정도를 들어 올렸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토목공사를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밑에 흙은 당연히 받아야 되고요. 흙만 쌓아놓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옹벽을 쌓던지 지금처럼 이런 석축을 쌓아서 흙이 무너지는 것을 필수로 방지하셔야 됩니다. 앞쪽 같은 경우에는 옹벽을 쌓아버리면 너무 상박하기 때문에 앞에는 약간 조경성 느낌의 석축을 쌓았고요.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대지 경계 라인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일체형 콘크리트 옹벽을 쌓아서 마감을 해서 이 흙에 이 기초가 무너지지 않게 잡아줄 수 있도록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이 집은 제가 모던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보시면은 모던 스타일에서 무조건 박스형만 있는 건 아니에요. 기본 매스는 박스와 이런 면 처리를 깔끔하게 하되 지붕의 라인선들을 외쪽 지붕이나 경사 지붕을 혼합 사용해서 전혀 촌스럽지 않고 깔끔하고 젊은 느낌이 나는 형태로 저희가 디자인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창은 전부 다 3중 시스템 창호가 적용되어집니다. 2중 못 써요. 열관류가 안 나옵니다. 예, 3중에서 가장 제가 많이 하는 거 있죠? 예, 외부 wrapping. 내부는 wrapping 잘 안 해요. 외부 wrapping에서 이거 자체가 특별한 벽돌을 붙이지 않더라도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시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많이 보시던 거죠? 예, 세라믹 사이딩입니다. 세라믹 사이딩은 솔직히 전체를 다 돌리기에는 너무 비싸요. 그래서 이번 주택처럼 포인트로 중간중간 넣어주시면요, 아마 원하는 패턴 질감 그리고 또 가성비까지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데크 부분이 석재 데크로 제가 다 깔아놨어요. 요즘에 저희가 목재 데크와 석재 데크의 비율을 보게 되면 목재 데크는 채 10%를 저희가 시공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유지관리 측면이 있다 보니까 내가 10년 이상 이 집에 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그냥 기초 콘크리트를 까시고 석재 데크를 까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모던 스타일의 주택이라 하더라도 이 위를 보시게 되면은 보통 20cm 정도의 처마는 무조건 생깁니다. 근데 아무리 작아도 10cm, 15cm 나와요. 그래서 이 위쪽에 벤트 공간을 저희가 마련해서 목조주택이기 때문에 숨을 쉴 수 있도록 다 디자인을 해 놓았습니다.
보통 이제 정남향 창문 같은 경우에는 창을 저희가 크게 냅니다. 왜냐면은 햇빛을 받아들여야 되고 조망을 봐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은 동쪽, 북쪽, 서쪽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열리는 창이 아니에요. 네, 픽스창에서 조망창들을 달아서 채광은 가져갈 수 있되 좀 좁게 해서 단열적인 측면은 부족함이 없도록. 다시 말하면은 저렇게 창을 작게 해야지만이 결국엔 유리잖아요. 네, 유리가 면적이 크면 클수록 열 손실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보통 북측, 뭐 동측, 서측, 남향을 제외한 나머지 창문들은 크게 내기보다는 작게 조망창으로 열리지 않게 아예 딱 픽스될 수 있게 하는 것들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아마 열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세이브를 시키실 수가 있을 거예요. 들어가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정동건축가입니다. 오늘은 화순 도곡면 천암리에 나와 있는데요. 1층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좌측으로 오게 되면 바로 이 집의 큰 포인트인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외관 모습은 저희 홈트리오에서 늘 추구하던 외관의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래서 홈트리오만의 스타일대로 이 집은 많이 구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아늑한 느낌, 따뜻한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바로 식탁이 있는데요. 식탁 겸 어떤 티테이블 겸 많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사모님께서 뒤를 보시면서 이렇게 설거지를 할 수 있게끔 정말 편리한 구조로 이렇게 정말 동선이 짧습니다. 동선이 짧아서 정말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컴팩트하고, 왜 그렇게 이렇게 동선을 짧게 실행을 하셨냐. 지금은 광주에 지내고 계세요. 광주에 지내고 계시는데 아직은 세컨 하우스로 쓰면서 나중에 추후 노후에 되면 완전 이사를 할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은 정말 다용도실 면적만 이렇게 쓰셨어요. 후문을 없앴습니다. 이 집은 후문에서 오는 냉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없앴고, 자, 여기 수납들이 굉장히 많죠. 이게 냉장고로 돼 있어서 요새는 냉장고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냉장고 굉장히 큽니다. <laughs> 예. 냉장고를 두 대 쓰셨대요. 그래서 두 대 쓰시다가 이렇게 큰 거를 쓰시면서 한 대로 넘어가신 부분이 있습니다. 원래 여기는 사실 이 금박이 돼 있는 부분은 사실 설계가 없었지만 건축주님께서 여기에 뭐 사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식물들이 있으시대요. 사실 금박만 보게 된다면 뜬금없이 왜 금박이 여기 있지? 라고 말씀할 수 있지만 여기에 장식물이 이렇게 딱 서게 되거나 사진이 서게 되면 그게 이 집의 건축주님께서 말하고자 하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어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되네요. 건축주님께서는 여기 곳곳에 보이는 저기 보안시설, 이 화순이 아무래도 아직까지 여기 전체가 입주를 하지 않다 보니까 보안시설에 굉장히 많은 금액을 투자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중문을 통해서 바로 우측으로 오게 되면 계단실하고 안방존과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은 굉장히 컴팩트해요. 사실 욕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여기 들어가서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폭이 넓은 욕조를 설치를 했어요. 이렇게 안이 들어가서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폭을 가진 욕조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PVC 욕조가 아니에요. 샤워하는데도 편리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바로 안방존인데요. 이 집은 컴팩트해 보이는 다른 면적과는 다르게 이 안방존이 상당히 큽니다. 이 정도 평수에서 이 정도 안방존을 한다는 거는 안방에서 굉장히 아늑하게 내가 지내고 싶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커튼을 치게 되면 바로 외부 전경, 전체 전경을 볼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에서도 역시 이렇게 전원스러운 생활을 즐기실 수 있게 마련이 돼 있다. 그리고 자, 안방에서 바로 들어와서 좌측편은 이 화장대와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이 그리 크진 않지만 건축주님 두 분이서 지내실 거기 때문에 두 분이서 지내시는 옷들은 정말 수납을 많이 할 수 있게 이렇게 칸칸이 다 준비를 해놨다는 점도 이 안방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셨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건축주님께서는 세컨 하우스를 지금은 쓰실 테지만 세컨 하우스보다는 좀 더 완전한 집을 구현을 하신 것 같고요. 설계 때나 지금 시공 때도 뭐 스트레스가 거의 없을 정도로 건축주님께서 저희를 높게 사주셨다는 점도 이 집을 완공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성재입니다. 주택의 2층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2층에 올라오시면 정면에 지붕이 덮여 있는 어떤 발코니, 테라스가 있습니다. 작지 않은 공간으로 되게 여유 있게 공간이 계획이 됐고, 보시면 정면에 view가 상당히 좋죠. 환하게 뚫려 있고 해도 정면으로 들고 상당히 여유 있는 공간이 되고, 이 공간이 건물 전체 입면, 그러니까 집 모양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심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가운데 공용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 작은 방, 저쪽에도 작은 방. 그래서 2층은 이제 30평대 중반 주택의 전형적인 어떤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계단을 중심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 그리고 좌우의 방, 그리고 가운데는 가족실 또는 지붕이 덮인 형태의 테라스, 이렇게 구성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특이한 점은 없지만 그 평수에 비해서 상당히 알찬 구성을 하고 있고요. 같은 구성일지라도 집의 모양, 외관이 주는 이미지는 다 달라요. 크기가 다르고 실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집의 모양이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2층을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